아, 안녕하세요. 아, 중국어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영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십 년 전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이주했고요. 현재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국에서부터 예, 통역사로 오랫동안 활동을 하였습니다. 아, 현재 한국에서도 예, 통역사로 활동하고요. 중국에서는 주로 비즈니스 통역을 많이 했습니다. 예, 한국에서는 비즈니스 통역뿐만 아니라 회의 통역, 예, 사법 통역 등 다양한 분야에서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경찰서, 검찰청, 법원, 아, 그리고 법무부 난민심사 이런 분야의 사법, 주로 사법통역 분야에서 어, 오랫동안 활동했습니다. 특히 난민심사 통역은 제가 이천십이 년도에 난민법 제정된 후부터 줄곧 아, 난민통역, 난민심사 통역을 오랫동안 예, 해왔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통역사로 활동하면서 통역사라는 이 직업에 대해서 아, 저희 어떻게 이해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아, 통역사가 될 수 있는지 아, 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통역이란 무엇일까요? 아, 통역이란 정의를 말하자면 어, 서로 언어가 다른 예, 그 둘 이상의 사람들 간의 의사소통을 돕는 그런 일입니다. 이렇게 정의만 들으면 통역이라는 것이 굉장히 쉽, 쉽게 생각되죠. 근데 사실 실천하려면 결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생각해 보세요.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의사소통이 잘 안 될 때도 많잖아요. 하물며 서로 언어도 다르고 어, 문화도 다르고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예, 통역사가 중간자 입장에서 의사소통을 돕는다는 것이 결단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역사라는, 통역사라는 직업은 굉장히 많은 전문적인 직업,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아, 또 스스로 많이 노력이 아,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통역사가 될 수 있을까요? 비즈니스나 사법통역이나 의료통역, 아, 이런 영역에서 통역사의 역할은 굉장히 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역사의 소양도 아주 중요하죠. 그러면 어, 통역사는 당연히 뭐 언어적인 능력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 뭐 외국어도 잘해야 되고. 근데 여기서는 저, 제가 모국어 능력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통역이란 이런 업무 환경이 어떤 데는 굉장히 높은 집중력이 필요하고, 아, 어떤 때는 굉장히 긴장되고 심지어 긴박한 그런 상황에서 예, 업무 일을 할 때가 많아요. 그러면 어떤 때는 외국어뿐만 아니라 자기 모국어도 깜빡할 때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모국어에 대해서 충분한 자신감이 없으면 통역사가 되기가 참 힘듭니다. 우리가 서울말도 있고 부산말도 있고 제주말, 제주도 말도 있고 이런 우리가 서울말만 알아들어서 되는 게 아니고 제주도 말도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지역이 넓기 때문에 중국 동북 지역 말하고 중국의 남쪽의 뭐 광동 이런 말이 억양이 좀 차이가 있어요. 이런 말에 대해서도 충분히 다 잘 이해를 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통역사가 되려면 강심장이 필요해요. 어, 통역사의 업무 환경이 굉장히 긴장되고 예, 심지어 긴박하다고 했잖아요. 어, 어떤 때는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어, 이럴 때 통역사는 어, 특히 예, 침착하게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법통역 같은 영역에서는 어, 피의자, 피해자 뭐 이런 거를 조사 진술을 할 때 당사자가 횡설수설할 때도 있어요. 심지어 자기 했던 말을 다 뒤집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통역사들은 이런 상황에서 좀 어쩔 줄 모를 경우도 있어요. 이런 업무 환경을 충분히 잘 파악을 하고 예, 침착하게 대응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것은 지금은 통역사가 굉장히 그 세분화 됐잖아요. 예, 회의 통역, 그리고 뭐 비즈니스 통역, 의료 통역, 아, 사법 통역 이렇게 아주 전문적으로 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떤 분야가 내 자신한테 맞는지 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의욕이 넘쳐서 모든 분야에서 다 잘하고 있어요. 모든 분야에서 다 통역사로 활동하고 있고 또 나름 잘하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근데 그래도 서로 이렇게 통역하는 분야가 너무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전문적인 지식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내 자신한테 어떤 게 적합한지 이런 부분도 어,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법통역 영역에서 말하면 우리는 그 범죄 사실에 대한 어떤 진술, 아, 이런, 이런 것을 통역할 때 맞는데, 어떤 때는 그 범죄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요. 뭐 성추행이나 뭐 마약 범죄나 이런 거를 설명할 때, 특히 성추행 사건을 조사할 때는 굉장히 그 어떤 때 민망하고 심지어 입에 담기 참 힘든, 예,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내용도 다 정확하게 그대로 통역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 통역사는 이런 부분이 내 성격에 잘 맞는지, 내가 이런 환경을 잘 적응할 수 있는지 한 번쯤은 예, 생각해 보는 게 아, 좋습니다. 아, 이상 제가 이야기한 거는 어, 통역사로서의 아주 기본적인 예, 조건입니다. 아, 좋은 통역사가 되기 위해서는 예, 더 많은 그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하고요.
또 통역사로서 지켜야 될 윤리 도덕도 많습니다. 통역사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쌓아가고 또 실천 중에서 경험을 쌓으면 통역에 뜻이 있는 분들은 다 좋은 통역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이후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되면 어떻게 하면 예, 좋은 통역사가 될 수 있을지 아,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